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인류 역사상 가장 심오하고 중요한 구절 중 하나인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구절들은 단순히 문학적인 표현을 넘어 세상의 기원, 하나님의 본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며 기독교 신앙의 핵심 교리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장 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구절은 시간의 시작, 즉 태초부터 말씀이 존재했음을 선언합니다. 여기서 말씀은 헬라어로 로고스로 번역되는데 이는 단순한 언어를 넘어 하나님의 본질, 계획, 그리고 궁극적인 자기계시를 의미합니다. 놀라운 점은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말씀이 하나님과 분리될 수 없는 존재임을 시사하며 또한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명백한 선언을 통해 기독교 신학의 근본적인 교리인 삼위일체 교리의 기초를 제공합니다. 즉 말씀은 단순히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이시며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존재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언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이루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다음으로 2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구절은 1절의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말씀의 영원성을 확증합니다. 여기서 그는 말씀을 지칭하며 말씀은 시간의 시작, 즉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존재했습니다. 이는 말씀이 창조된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영원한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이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가 단순히 인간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하나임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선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이해하고 기독교 신앙의 핵심 교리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 구절은 말씀이 창조에 참여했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여기서 만물은 우주, 자연, 그리고 인간을 포함한 모든 것을 의미하며 그로 말미암아는 말씀을 통해 말씀으로 말미암아라는 뜻입니다. 즉 말씀은 모든 창조의 근원이며 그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창조주로서의 말씀의 역할을 강조하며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기원임을 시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창조의 주체이신 하나님이시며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임을 분명히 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세상의 구원자라는 기독교의 핵심적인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됩니다.
이 구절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긴 하나님의 창조적 능력과 그가 세상에 미치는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요약하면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은 다음과 같은 핵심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 말씀은 태초부터 존재했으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곧 하나님이시다. 둘째, 말씀은 영원하며 하나님과 분리될 수 없는 존재이다. 셋째, 말씀은 모든 만물을 창조했으며 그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다. 이러한 구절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질을 드러내는 말씀, 즉 로고스임을 강조하며 기독교 신앙의 근본적인 토대를 제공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기원, 하나님의 본성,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한 심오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찰은 우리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궁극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도록 인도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